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루티비의 루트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할 제품은 워터펄스라는 건데요. 쉽게 말해서 물로 하는 치실 같은 겁니다. 워터피라고도 부르고요. 오늘 그 제품에 대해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품을 보시면 워터 건이 있습니다. 워터 건에는 두 개의 버튼이 보이고요. 이 두 개의 버튼은 정확히 어떤 역할을 하는지 다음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을 돌려주면 펄스건에 장착하는 세 개의 관이 있습니다. 색깔별로 정리되어 있으니 가족끼리 정해서 개인용으로 쓰면 되겠죠. 저는 혼자 살기 때문에 아무거나 써도 되지만 가족분들이 쓰는 거라면 색깔을 정해두고 사용하시면 위생적일 것 같습니다. 예, 이 관을 펄스건에 끼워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상단 버튼을 눌러서 관을 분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워터 건은 이런 식으로 자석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붙여주면 딱 붙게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렇게 물통이 있는데요. 물통 옆에는 물의 양을 알 수 있도록 눈금이 있습니다. 그리고 물통의 분리는 굉장히 쉬운데요. 그냥 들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별도의 끼임 장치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 동그란 레버는 워터펄스의 압력을 정해주는 버튼입니다. 일에서 십 단계까지 있고요. 그 위에는 on, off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굉장히 심플하네요. 자, 그럼 실제로 워터펄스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을 준비했습니다. 물을 넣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냥 뚜껑을 들어주고 물을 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팁을 드리자면 조금 따뜻한 물로 넣으면 느낌이 더 좋게 느껴지더라고요. 자, 그럼 실제 압력이 얼마나 되는지, 치실 역할을 얼마나 할 수 있는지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조립을 완료해주고 이제 전원을 켭니다. 자, 이게 이 단계의 압력입니다. 용기 벽면에 물이 튈 정도로 굉장히 강력해 보이는데요. 두 개의 버튼 중 아래 버튼을 눌러주면 물이 나오는 것을 일시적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압력을 쭉 올리면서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단부터 십 단까지 올리겠습니다. 네, 지금이 십 단계의 압력이고요. 벽면에도 굉장히 물이 많이 튈 정도로 압력이 굉장히 센 것 같습니다. 제가 한 달간 사용하며 느낀 바로는 삼 단에서 사 단 정도가 가장 적당하다고 느껴졌습니다. 자, 이렇게 다 사용을 했다면 분리를 해서 옆에 다시 끼워놓고 정리를 해주면 되는 것입니다. 네, 개인적으로 한 달간 사용해본 소감을 말씀드리자면 저는 너무 만족감이 높았습니다. 이, 삼만 원밖에 안 되는 제품이지만 치실을 안 쓰고 이렇게 편하게 할 수 있는 것이 좋았고요. 과장을 좀 하자면 스케일링 하는 느낌이 들 정도로 굉장히 시원했습니다. 양치를 아무리 깨끗이 한 것 같아도 워터펄스를 하다 보면 이 사이에 낀 이물질들이 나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지금도 실제로 매일 저녁에 사용하고 있고요. 여러분도 필요해보시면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후회는 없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 루티비의 루시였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